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경남점집, 경남용한점집 총각도사님 모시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월별 운세 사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.
자, 사월 용띠 분들은 올해는 조금 이제 언어와 사람과 교류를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우리가 만약 기성운이 크게 들어와 있어서 나쁘지는 않으세요. 그래서 올해 전체 기운을 봐도 나쁘지는 않지만 사월달부터 내가 받을 운도 들어오시기 때문에 변화 변동도 많으실 것 같고, 그래서 올해는 우리 용띠분들은 운이 좋으실 게 사월달부터 좋으실 것 같아요.
예, 건강은 어떻습니까?
어, 건강운은 우리 용띠분들은 올해 사월달에는 크게는 없지만 또 뭐 용띠분들이라고 뭐 젊으신 분들 계시고 나이 드신 분들도 계시고, 근데 나이 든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관절이라든지 우리가 수술을 할 일은 조금 들어오세요. 근데 지금 수술하지 마시고 좀 놔뒀다가 좀 하반기 쪽으로 가서 좀 수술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사업은 어떻습니까?
사업은 올해는 큰 우리가 막 바라는 원하는 금전들이 좀 흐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말해서 막혀있던 금전운도 올해는 조금 사월달부터 들어오라는 운이에요. 그래서 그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직장 승진은 어떻습니까?
직장 승진운 같은 경우는 올해는 바라는 것보다는 내가 천천히 가주시는 게 좋아요. 사람들의 입질에 올해는 지금 사월달부터 오르긴 오르는데 그게 천천히 오르지 갑자기 오르진 않아요. 그래서 직장 승진운은 천천히 보고 가세요.
금전, 재물, 문서운은 어떻습니까?
금전재물 문서운 같은 경우는 이 사월달부터는 서서히 빛을 봐서 내가 조금 하반기 쪽으로는 더 좋아지시니까 사월달부터는 금전재물 문서운은 서서히 좋아진다고 빛을 발한다고 봅니다.
연애운은 어떻습니까?
어, 연애운 같은 경우는 지금 새로운 인연들도 들어오시고 내가 또 연애를 못하시면 사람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조금 좋게 그림을 그려지는 운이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관재 구설수는 어떻습니까?
관재 구설수는 올해는 없어요. 사월달부터는. 용띠분들은 그래서 과감하게 가시라는 거고 사람과 교류를 잘 하시라는 겁니다.
변동수는 어떻습니까?
아, 변동수는 아까도 말씀드린 좀 좋게 들어가는 변동수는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문서라든지 이동 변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미적거리지 마시고 올해는 과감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사고수, 낙매수는 어떻습니까?
아, 사고수 낙매수는 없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사고수는 조금 뭐 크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접촉사고라든지 조금 내가 뭐 크게 다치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특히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입니까?
어, 올해 같은 경우는 우리 용띠분들은 조금 사람과의 교류를 하실 때 대화를 많이 해주시면 그 득으로 사람과의 득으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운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올해는 그걸 참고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